네, 여러분 만나서 반갑습니다. 엘프와 함께하는 전국 노래교실 진행자 박근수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전지연입니다.
자, 새로운 한 해가 시작됐지요.
네, 그렇지요.
자, 중국에서는 붉은색을 갖다가 행운의 색으로 생각하는데 우리가 처음 붉은색을 입고 나왔는데 화면 보니까 되게 이쁘게 나오네요.
그렇죠. 네. 네. 이쁜 정도가 아니죠. 최고의 색이죠. 하다못해 봄바람 살랑 부는 아가씨들의 마음에도 이 다홍치마라 그래서 붉은색은 많은 것들을 막 이렇게 일으켜주는 그런 이 있죠.
그렇죠. 우리가 행운을 줄 수 있는 가수분이 나오셨죠.
그렇죠.
네.
이분은요, 노래도 잘하시지만 그 외에 상당한 사업가로서도 엄청난, 그렇죠.
네. 여성 CEO.
바로 세로와 방송 기획 이사님이세요.
네. 와우.
<laughs> 자, 여러분 정말 능력 있고 그리고 예술성까지 돋보이는 분이 함께 하셨습니다. 바로 사랑싸움이라는 곡으로 여러분에게 많은 사랑을 가져가려고 하는 우리 가수 김은영님이 함께 하셨습니다. 큰 환영으로 맞아주세요. 어서 오세요.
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김은영입니다. 오늘 이렇게 멋진 또 스타 강사님과 함께 좋은 시간을 하게 돼서 정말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저희가 붉은 빛이 옆에서 딱 보호해주니까 <laughs> 의상이 너무 잘 입고 나오셨어요.
네. 의상 잘 입고 나왔네요, 제가. 네, 네.
요즘에 무척 바쁘시죠?
아니, 뭐 조금이요. 네. <laughs>
다른 사람들은 뭐 경기 안 좋다고 되게 막 울상이고 그러는데 그래도 뭐 가수 활동하시고 사업하시면서 바쁘게 활동하는데,
사업 아니에요. 저는 그냥 하는 거예요.
그냥 <laughs>
그냥 도와드리는 거예요.
아니, 그리고 이 김은영의 연애가 산책이라는
네.
네.
프로그램을 통해서 또 MC로서도 상당히 사랑을 받고 계십니다.
자, 가수로 데뷔하신 지는 얼마나 되셨어요, 그러면?
정식 싱글 앨범으로 제가 갖고 나온 지는 한 5년 됐고요.
네.
그 전에는 이제 취미로 봉사활동도 하고 노래한 지는 한 10년 정도 된 것 같아요.
네.
네.
지금 엘프에 제가 보니까 사랑싸움이라는 노래인데 번호는 87374번 김은영 해갖고 이렇게 올라와 있는데 이 노래는 언제 이렇게 발표하게 됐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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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노래는 정말 따끈따끈하죠. 작년 2018년 12월에 올라간 곡의 2집 타이틀곡이고요.
12월.
12월이면 지금 얼마 안 됐네요?
네.
그렇죠.
이제 세 달밖에 안 됐는데 그 전부터 제가 이제 MR로 많이 노래를 해서 유튜브에는 수없이 올라가 있어요.
이제 그 100일, 100일. <laughs>
그럼 오늘 100일 잔치 하는 거예요?
100일 잔치 해야죠. 떡 한번 돌려야죠.
<laughs> 그러죠 뭐.
<laughs>
<laughs>
그럼 빨리.
자, 그럼 우리 사랑싸움 100일 떡 한번 함께 드시지요.
네, 네.
네.
출발합니다.
내가 이제 싫어졌나요? 그런 건 아니잖아요. 우리 사랑 식은 건가요? 그런 건 아니잖아요. 아무것도 아닌 일로 돌아진다면 내 가슴이 너무나 아프잖아요. 사랑 싸움 칼럼을 베기 시간이 아깝잖아요. 안아주세요 남자답게 당신을 사랑합니다. 속절없는 세월이 지금도 흘러가는데 활짝 웃는 당신 모습 보고 싶어요. 내가 이제 미워졌나요? 그러면 안 되잖아요. 다른 사람 생긴 건가요? 그러면 안 되잖아요. 아무것도 아닌 일로 돌아진다면 내 가슴이 너무나 아프잖아요. 사랑 싸움 칼럼을 베기 시간이 아깝잖아요. 안아주세요 남자답게 당신을 사랑합니다. 속절없는 세월은 지금도 흘러가는데 활짝 웃는 당신 모습 보고 싶어요. 속절없는 세월은 지금도 흘러가는데 활짝 웃는 당신 모습 보고 싶어요.
네. <laughs> 아주 노래 부르시는 이 모습이요, 상당히 여유가 느껴집니다.
와, 야, 네,
노래는요 잘도 불러야겠지만 듣는 사람으로 하여금 평안함을 주면서 그 노래를 같이 동요될 수 있어야 되는데 그런 푸근함을 굉장히 많이 가지고 계신 것 같아요.
네. 자, 지금은 전 그 봄이면 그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선생님들은 신곡 초이스하냐고 바빠요.
굉장히 고민이 많죠.
고민이 많고 저도 이제 그 해마다 그 곡을 선곡할 때마다 스트레스 받고 그러는데 이 노래는 좀 그 부부들한테 조금 가르쳐주면 너무 좋아할 것 같은 노래인데.
네. 네.
아, 감사합니다.
야, 싸우지 말고 살아 이놈들아.
네. 네. <laughs> 원래 싸움하면은 그게 좀 안 되는데 앞에 사랑이 붙으면 싸울수록 더 친해지고 더 다가갈 수 있고 그런 애교가 있는 싸움이죠.
그렇죠. 음, 음.
사랑 싸움이. 네.
아,
제목이 예뻐요.
네, 네, 네.
예, 싸움인데 무섭거나 <laughs> 통통.
그래서 이거는 애교스럽게 통통 튀듯이 좀 불러주시면 예, 듣기가 더 좋죠.
음. 자, 그러면 선생님들께서 이 노래를 지도를 하신다고 하면 어떻게 티칭을 해서 가르쳐 주시면 좋겠다.
네.
한 말씀 해주시죠.
그러게. 지금 얘기할 시간이네.
음.
<laughs> 네, 사랑 싸움은 정말 애교스럽게 불러야 돼요. 이게 늘어지지 말고 튀듯이 통통 바이브레이션 좀 안 넣어도 가볍게 이렇게 흔들리면서 부르시면 내가 이제 스타카토도 넣어가면서 그렇게 부르면 네, 훨씬 더 좋은 느낌으로 갈 수 있어요.
아,
네.
아, 그러면 정리를 하면요.
네.
1번 애교스럽게,
네.
<laughs>
2번 스타카토로 통통 튀게.
통 튀듯이. 네.
그죠? 싸움은요, 너무 이렇게 누르듯이 하면 이건 폭력인데 그냥 툭 쳐야지.
네.
왜 그래? 하지마.
그리고 싸워도
<laughs>
음,
당신의 웃는 얼굴 보고 싶어이 애교스럽게 화해하고 싶고
네.
그렇죠.
그렇게 바라는 그런 내용이라서 아마 이 사랑 싸움은 부를수록 사랑이 막 이렇게 다가올 거예요.
아, 아니, 예.
네.
음.
애교와 통통 튀는 스타카토의 매력으로 이 노래를 불러주라는 가수 김은영님의 티칭법이었습니다.
네. <laughs> 네. 네.
네.
자, 그렇구나. 근데 부부관계에서 이렇게 싸우지 않는 집은 없을 것 같아요.
그렇죠. 근데 저도 이제 결혼 생활을 오래 하다 보니 점점 싸우는 횟수가 줄어요.
음, 음. 그렇죠.
그리고 아니 포기는 아닌데 절대 포기는 아닌데
포기하나요?
포기 아니.
싸워봐야 이익이 없어요.
음,
이익이 없다.
그러니까 지금은 그냥 팥이 콩이라고 그래도 네 그래요 저는. 그리고 하루 지난 뒤에 여보 이거는 팥이 아니라 콩이었는데 당신이 어제 계속 콩이라고 우겨서 내가 콩이라고 했어.
음,
이러면 그랬어? 그리고 다음에는 우기질 않아요.
음.
참 지혜로운 존중법이네요.
그렇게 싸워. 네. <laughs>
저 같으면은 내가 밤새 생각했는데 너는 가만 안 둬.
근데 정답은 없어요.
정답 없을까요?
왜 그러냐면 소주 갖고 맥주를 하는 사람도 있고 <laughs> 맥주를 갖고 해서 뭐 소주 갖고 하는 사람도 있고, 근데 결론은 사람들이 다 이름을 진 거기 때문에 그걸 갖고 분쟁할 문제도 아니고 서로에게 덕이 되는 싸움이면 모르지만 싸움은 서로에게 덕이 안 돼.
네. 그러니까 그런 걸 이제 깨닫게 되는 거예요.
그렇지.
시간이 갈수록. 그러니까 정말 살아서 좋은 얘기만 하고 그런 어떻게 좋은 생각만 갖고 사는 시간도 짧은데 그렇게 싸워봐야 너무 허망하고 안
음. 그렇지.
아,
되겠는 걸 아는 거야. 그래서 이제는 싸우면 안 되겠다는
음.
안 되겠다.
생각으로 싸움을 안 해요. 네.
저기요, 우리 가수 김은영 님이요. 보통은 가수들이 활동 기간이 긴 것보다 또 많은 곳 다수의 곡 굉장히 그 욕심이 많으신 분이라고 생각했어요. 나쁜 욕심이 아니라 애착 그리고 사랑이 많으신 분.
음.
왜? 1집부터 시작해서 지금 엄청난 그 타이틀곡이 있어요. 1집 로맨스 그레이 있는데 로맨스 그레이부터 시작해서 지금 뭐 친구야.
네. 친구야, 슬픈 추억 강가에서.
아니 제가 지금 여기
네.
네.
보니까 당신은 <laughs> 부정한 사람,
<laughs> 네네.
대한민국 노래 다 부르신 건가 봐.
로맨스 그레이 당신, 사랑싸움, 서방님 오시는 날, 슬픈 추억, 친구야, 화인, 화해하고 싶어요.
그레이 당신. 네. 네. 강가에서. 네.
야, 9곡 들어왔으면 <laughs> 대단한 가수야.
9곡 들어가 있습니다. 엘프에. 네.
아니 대단해. 김종국처럼 <laughs> 눈물 젖은 두만강으로.
어. 그렇지.
<laughs> 그러니까
한국 갖고서.
네.
사후까지 끌고 가는데, 그러니까 이 굉장히 노래를 사랑하셨다는 거, 그리고 그 곡에 대한 욕심이나
음,
네, 네.
내가 하면 더 잘할 수 있고 그 표현하고 싶은 그 욕구가 상당히 많은 의욕적인 가수라는 거를 알 수가 있습니다.
음, 음,
근데 이제 제가 <clears throat> 처음 음반 낼 때는 제가 좋아하는 노래를 했어요.
네, 네,
로맨스 그레이 당시는 제가 좋아서 제가 노래를 했는데 이제 노래하다 다니다 보니 행사 노래도 좀 있어야 되겠고
음,
네.
봉사 노래도 있어야 되겠고 또 이렇게 예, 또 카페에서
아, 맞아요.
음,
불러주는 발라드도 있어야 되겠고 그래서 제가 욕심을 내다 보니 노래가 9곡이 됐는데요.
네.
저는 좋은 노래 있으면 계속 할 거예요. 노래가 뜨든 안 뜨든 상관없이.
자, 우선 그러면요, 로맨스 그레이부터 한 세 곡 정도만 연달아 1절씩 한번 들어볼까요?
음, 음.
우리 김은영의 노래 세상으로 한번 여러분 초대합니다.
그럴까요?
들어오세요.
친구야 라는 노래인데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엘프 839 파 2번입니다.
친구야 걱정이라도 있니? 그런 표정 지을 필요 없는 걸. 걱정이란 잠시면 지나가는 것 언젠가는 사라지게 될 것을. 친구야 노래를 불러봐. 가슴을 쫙 펴고 하늘을 향해. 인생은 나 혼자 그려가는 것 오직 나만이 알 수 있어. 살다 보면 힘이 들지만 어떤 때는 포기도 하고 싶겠지만 누구에게나 다 그런 거야. 너무 쉽게 지나가면 재미없잖아. 아, 짧은 인생 즐겨야지. 걱정은 웬만 다 잊자 후회 없도록.
와, 이어서 당신은 무정한 사람. 이 노래는 좀 카페 분위기네요.
여기는 카페에서.
아, 이 노래는 직접 작사를 하셨네요.
네.
우리 김은영님의
제 노래는 제가 다 작사를 했습니다.
오.
당신이 보고 빠지면 무작정 길을 나서요. 추억이 어린 그 강가로 아무런 생각도 없이 은은히 들리는 풍경 소리, 우리 둘이 함께했던 작은 카페, 잔잔한 물결 노을빛도 그대로 있네. 당신은 어디서 무얼 하나요? 나 그대 아직도 기다리는데 돌아와요, 내게 돌아와요. 당신은 사랑.
와, 분위기가 너무 좋아요. 자, 이어서 전 화해하고 싶어요. 사랑 싸움 했으니까 화해해야지.
네, 그래서 만든 곡입니다. 사랑 싸움을 아시네요, 역시. 아, 최고다. 내가 정말 미안합니다. 당신의 마음을 아프게 해서 그놈의 알량한 자존심 때문에 미안하다 말하는 게 힘이 드네요. 내가 당신을 얼마나 사랑하는지 당신이 너무 잘 알고 있잖아요. 나도 알아요. 속 좁은 내가 모두 잘못이라고 화해하고 싶어요. 내 손을 잡아요. 내겐 오직 당신밖에 없어요.
야, 좋아하시겠다.
특이할 만한 거는 우리 가수 김은영님께서 작사에 상당한 기재라는 거를 엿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laughs>
에이, 귀재는 아니고요. 그냥 제가 그 일상생활에 아니 뭐 그런 내용들을 써봤는데 의외로 또 가사 좋다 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세요.
네. 이게 가사를 쓴다는 거는 그만큼 그 시적인 감각 그리고 또 그 형식을 좀 알고 해야지 뭐 예.
맞아요. 그렇죠. 언제 어디서 무엇을 어떻게 왜 육하 원칙에서 일어났었던 건데, 근데 진짜 정말 그 남편을 사랑하시는 것 같아.
어떻게 육하 원칙에 의한 예, 예. 예.
그 가사 내용 쓴 거 보니까.
네, 엄청 사랑합니다.
언제 만났어요?
대학 때 만났습니다.
학교 다닐 때?
<laughs> 네,
처음 만났는데 느낌이 어땠어요?
좋았어요. 아주 선하고 순해서
좋았어.
선하고
좋았어요. 그리고 저한테 오빠라고 속였어요. 군대 갔다 와서 자기가 학교를 늦게 들어왔다고.
아,
근데 오빠가 아니었어요?
아니었어요. 저보다 열흘이 늦어요, 생일이.
<laughs> 열흘 정도야 뭐.
<laughs>
그렇지.
그래도 남자는 철이 없어서 동생 같을걸요?
네, 네.
그죠?
그래서 그냥 친구처럼 살아요.
음, 음,
네.
부럽네요. 가장 그 순수한 감정과 그리고 또 모든 게 다
네, 네.
음,
처음으로 시작하는 순수함 그런 것들이 다 있었잖아요.
음.
그리고 사랑 싸움 화해하고 싶어요.
네.
당신은 무정한 사람. 요 곡을 다 우리 신랑이 만들어준 곡이에요.
아,
작곡을 다 해주었어요. 제 9곡 중에서
아,
음,
3곡은 왕도 선생님이라고 계시고
음.
네.
6곡은 우리 신랑이 해준 곡이에요.
두 분이 같이 한 거예요?
네, 네.
아,
우리 다 해먹죠.
저작권료 많이 나오겠다.
네, 둘이서 받아요. 네.
음,
<laughs> 네, 네.
그러시구나.
그거 괜찮은 방법이다.
아니, 지금 그게 돈이 문제가 아니라
네. 네.
예.
그렇게 함께 공통되게 그 얼마나 행복한 일이에요.
네, 네, 네. 그게 좋아요. 네. 그러니까
밀어주니까.
그런 좋은 궁합이 어디 있습니까?
네, 네. 그러니까 집에서 이제 아파트인데 녹음실 하나 만들어 놓고.
아, 저는 눈치챘어. 이 가사 내용이나 이 음악 보니까
네.
아.
네.
부부관계 너무 좋을 것 같고 서로 이렇게 밀어주니까 이 노래가 뜰 것 같아요.
그리고 아까 화해하고 싶어요를 딱 사랑 싸움 했으니까 우리가 그렇게 만든 거거든요.
음, 그렇지.
근데 역시
음,
아, 그래요?
딱 집어내시네.
음,
사랑 싸움 했으니까 후속으로 화해하고 싶어요를 만든 거예요.
음,
참, 그 깊고 깊은 사랑에 대한 건 무슨 변 냄새와 뭐 청국장 냄새와 <laughs> 그리고 사랑 대 사랑 연애하는 거 못 숨긴다고요.
아, 잘 아신다.
음.
노래 이렇게 다 녹아나고 부럽습니다.
속이지 못하는 게 세 가지가 있대요. 첫 번째 사랑하는 거, 두 번째 가난한 거, 세 번째는 기침.
네. 아,
속일 수가 없대.
가난한 걸 왜 속일 수가 없어?
어, 아, 표가 난대요.
속일 수 있는데. 표가 안 돼. 나 표나?
뭐도 모르게 표가 나고
<laughs> 나 티나?
표 안 나는 거 보니까 가난하시잖아.
돈 있는 사람들은 돈 있다고 얘기 안 하잖아요. 근데 자꾸 돈 얘기 많이 하는 사람들은 자기가 돈이 없다는 얘기야.
그렇죠.
그리고 사랑 얘기 자꾸 하는 사람들은 애인이 없다는 얘기야.
아,
맞아.
그리고 기침 하려고 하는데 참다가 <coughs> 이러잖아요.
맞아, 맞아.
그러니까 그거 속일 수가 없다는 거지, 상대방한테.
참을 수가 없다.
그러니까 제가 와이담 참 좋아하는데요.
음.
옛날에는 뭣도 모를 땐 진짜 상상으로 막 얘기했는데 이제 뭘 좀 알았을 때는 그걸 함부로 말하는 게 얼마나 부끄럽고 민망해서 못할까 알고는 못하는 거예요. 그런 게 있더라고요.
그렇죠.
맞아요.
네.
그래서 이 사랑 싸움이라는 노래가 너무나 좋아서 선생님들이 초이스를 많이 할 것 같은데
네.
네.
앞으로 그 선생님들의 노래를 지도해서 가르치면 혹시 교실 찾아가서 부를 수 있는 시간이 되세요?
네. 아, 저는요.
네.
제가 자랑할 수 있는 거는 저는 약속은 일단 칼이고요.
음. 언행일치.
네. 그리고 이제 선생님들이 노래교실 지금도 이제 와요.
음. 음.
그러면 저는 일단 스케줄을 봐서 스케줄 없으면 무조건 갑니다예요.
음.
그리고 장소가 어딥니까?
음.
어딥니까? 라고 물어보고 하죠. 다른 행사도 마찬가지예요.
음.
이날 시간 되세요? 그러면 저는 무조건 비어 있으면 해요. 금액이 얼마인지 그런 건 안 물어요.
음.
그리고 일단 그 노래교실을 잡아서 다른 행사가 뭐 100짜리 뭐 이게 들어와도 전 안 가요.
음.
일단 선약속이
맞아요.
이분은 정말 예술가세요.
중요하니까요. 네.
장사꾼이 아니라고.
그러니까 맞아요.
정말 그렇게 해야 돼.
예술은 돈하고 관계없이 그 돈과의 바꿀 수 없는 그 가치가 있어. 그 맞아,
오늘도요.
네.
맞아.
오늘도 사무실에 딱 들어오는데 이 촬영을 위해서 40분 전에 오셨거든요.
음, 음.
40분이 아니라 6시인데 4시 반도 안 돼서 오셨단 말이에요.
네.
그러면 주차장에서부터 본인이 나름 거울 보고 여자들
그치. 음, 음.
네.
매무새 했다 하면 실은 2시간 전에 왔다는 얘기인데, 그래서 제가 깜짝 놀랐어요.
그렇죠.
처음이에요, 이런 경우는.
그치. 프로들은 뭔가 모르게
아, 그래.
예.
다르지.
근데 좀 전에 제가 그렇게 말씀드린 대로 다녀보니 더 플러스가 많아요.
음. 그렇죠.
네.
음,
그래서 무료라고 그래서 갔는데 너무 이쁘다고 잘한다고 다음 행사 또 잡아주시고요.
음. 그렇죠.
네.
바로 그거예요.
그래서 네, 네.
정확하셔서 아주 그게 너무
정확하니까.
네, 저는 정말
좋은 거야. 우리 예술인들이 좀 게으를 때가
맞아요.
정확한 거는 있어요.
있거든요. 막연하게.
노래교실 불러주면 네.
예술은 돈하고 관계없이 진짜 신용과 자기 자존심과 어떤 관객들을 생각을 해야 돼,
네.
네.
진짜.
제가 제일 멀리 간 데가 저 경상남도인데요.
네.
와.
거길 갔는데 그 노래교실 선생님이 선생님 약속 꼭 지키실 수 있죠? 그래서 네. 그랬더니 다 약속 잡아놓고 가수분들이 안 오세요. 그래서 걱정 마세요. 그리고 제가 혼자 운전을 하고 한 6시간 정도 갔는데 반응이 너무 좋아서 호텔을 하나 잡아주고 그 다음날 노래교실을 또 두 군데 문화센터 가서 해주니까 그 엄마들이 그 회원들이 못 가게 하는 거야.
멀어서? 아, 너무 좋아하죠.
막 밥도 사주고 뭐 하고 올 때도 차비까지 두둑히 받았잖아요. 정말 그런 거 없이 다녔는데 예.
그러니까 정말 그 봉사하는 마음으로 그 어떤 그 다 보면 저보다 또 더 좋은 분들이 많아서 천사 같은 분들이 많아.
많아요. 선생님들 그러니까 언제든지 불러주세요. 시간 맞으면 무조건 갑니다.
자, 진정한 프로 정신이 아주 그냥 넘치는 우리 가수 김은영 씨입니다.
약속 꼭 지킵니다. 네. <laughs>
자, 박 선생님, 우리 김은영 선생님 보면서 제가 선생님 소리가 저절로 나네요. 왜냐면은 어떻게 그냥 네 안녕하세요 이게 아니라 안녕하십니까라고 정확히 경어를 그러니까 본인 대우는 본인이 받는 것 같아요.
음, 음, 그렇죠.
예, 자, 우리 가수 김은영님의 사랑싸움 정말 많이 사랑해 주시고, 실은 사람도 뭐 아무리 못생기고 뭐 저기에도 자꾸 보면은 또 이쁜 구석이 나오듯이 노래도요 그렇게 자주 접하고, 그리고 또 그 접하는 것을 누가 해줍니까?
그러면
바로 우리 전국 노래교실에 있는 우리 다 강사 지도자님들이시죠. 김은영 가수가 정말 전천후 가수로 대한민국의 성인가요계에 빼놓을 수 없는 기억되는 가수로 우리 강사님들이 움직여주셔서 팍팍 키워주셔야 될 거예요.
팍팍 밀어주세요.
예. <laughs> 얼씨구.
사랑싸움 가겠습니다. 어이! 어이!
내가 이제 헤어졌나요? 그런 건 아니잖아요. 우리 사랑 식은 건가요? 그런 건 아니잖아요. 아무것도 아닌 일로 돌아진다면 내 가슴이 너무나 아프잖아요. 사랑 싸움 칼롱을 베기 시간이 아깝잖아요. 안아주세요 남자답게 당신을 사랑합니다. 속절없는 세월은 지금도 흘러가는데 활짝 웃는 당신 모습 보고 싶어요. 내가 이제 미워졌나요? 그러면 안 되잖아요. 다른 사람 생긴 건가요? 그러면 안 되잖아요. 아무것도 아닌 일로 돌아진다면 내 가슴이 너무나 아프잖아요. 사랑 싸움 칼롱을 베기 시간이 아깝잖아요. 안아주세요 남자답게 당신을 사랑합니다. 속절없는 세월은 지금도 흘러가는데 활짝 웃는 당신 모습 보고 싶어요. 속절없는 세월은 지금도 흘러가는데 활짝 웃는 당신 모습 보고 싶어요.
와, 연애하면서 결혼할 때는 활짝 웃으면서 사랑해 좋아해 막 하다가 결혼하면 왜 심각해지나 모르겠어요. <laughs> 거기다가 또 애 낳으면 애 때문에 싸우고 또 시집 보내고 장가 보내고 군대 가면 또 싸우고.
현실이니까. 네. 그렇죠. 네. 그러게. 근데 살아보니 그래도 내 마누라, 내 신랑이 최고예요.
그렇죠.
같이 고생하고.
지금 우리 그 정영애 씨가 박민수 씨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뭐 아싸 잘 넘어간다.
아.
막 글이 계속 <laughs> 올라와요.
아우, 감사합니다. 네, 사랑싸움.
노래 너무 잘하신다고.
아유, 별 말씀을요.
앞으로 꿈이 있다면 어떤 꿈을 갖고 계실까요?
저는 정말 노래하기 전에는 열심히 살았어요. 그 애들 키우고 시어머니 모시고 이제 친정엄마 모시고 제가 다 해서 이제 시어머님 돌아가신 지가 한 8년 됐나 봐요.
와, 역시.
그리고 나서 이제 우리 신랑이 정말 죽기 전에 하고 싶은 게 뭐냐. 그래서 제가 노래를 하고 싶다고 예전부터 이제 노래는 좋아했으니까 해라 그러면. 그래서 이제 그때만 해도 뭐 곡 하나 받고 두 곡 받는데 뭐 한 2천, 3천 들었어.
그렇죠.
그게 이제 목돈이잖아요. 그래서 그 정도 돈이 든다는데, 그러니까 우리 신랑이 흔쾌히 해, 내가 해줄게.
아, 그럼요.
열심히 살았으니까 앞으로는 이제 당신 하고 싶은 거 하면서 살아.
선물이야.
그리고 이제 지금 노래를 하면서 하는데 너무 좋아요. 제가 인기 가수가 되고 안 되고는 하늘의 뜻이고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하려고는 하고 있고요.
그렇죠.
제 노래를 누가 들어준다고 하면 한 분이 됐든 두 분이 됐든 가서 노래를 해드리고 뭐 이렇게 하니까 매일 즐겁습니다. 그래서 더 잘해야 되겠다는 생각을 하면서 연습도 꾸준히 하고 있고요. 오늘 또 이렇게 우리 명 교수님들 또 두 분 모시고 또 제가 이런 자리에 와 있는 영광도 누릴 수가 있고 정말 행복이에요.
그러니까 부모님한테 잘하시는 분들이 정말 잘 풀리고 천대까지 복 받는 것 같아.
네.
그러니까
저한테 글 하나 보냈죠. 육칠화 육불교라고. 예.
네네네. 그러니까
거기에 제가 제일 먼저 본 게 부모에게 효도하지 않은 자 가까이 그러더라고요.
그러면 그 왜 그러냐면, 근데 우리 은영 씨가 지금 시어머니 모시고 있는 것도 힘든데, 그러니까 친정어머니 또
시어머니가 돌아가셨어요. 모시고 살다가. 네, 친정엄마, 친정아버지
그러니.
그렇게 하셨고, 이야 대단하다.
다 제가.
자, 요즘 같이 이렇게 그 부모 은중경에 대한 것들이 많이 희박해질 때 상당 귀감이 되는 그런 분이신 것 같아요.
그렇죠. 전국에 계신 노래 강사 선생님들, 우리 가수 겸 노래 강사 겸 MC 겸 효녀 가수 김은영 선생님을 팡팡 밀어주시고, 노래는
강사 선생님들, 효녀 가수,
사랑 싸움.
사랑싸움이라는 노래입니다.
네.
이 노래 여러분들 봄학기에 실어서 우리 김은영 가수를 초대해 주시면 전국 어디든지 무조건 조건 없이 달려간답니다.
네, 네,
제가 마지막으로 우리 김은영 그러면 팍팍 밀어주세요 하면서 오늘 방송을 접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앞으로도 승승장구하시고요. 좋은 날만 가득하시고 꽃길만 걸으시길 바라면서 가수 김은영
사랑 싸움 팍팍.
밀어주세요.